이 홍성준 선수는 이제 우신고등학교, 지금 송우고등학교의 전신이죠. 우신고등학교와 한림대학교, 그다음 양평군청에 첫 입단을 하면서 계속해서 양평군청에서 선수생활을 이어가고 있고, 정찬우 선수 같은 경우는 경남 성보고등학교와 동아대학교를 하고 부산갈매기 씨름단에서 계속해서 선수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박쌤이 대단하신 게 고등학교까지 틀리지 않고 다 맞추셨습니다. 지금 자료를 안 보고 계신데도.
제 고등학교 후배라서 그렇습니다.
네.
<laughs> 홍성 선수는 이제 같은 팀에 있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자, 우리 다 박쌤 버스에서 지금 다 선수들이 함께 있어요. 지금
자, 배지기
들어올렸고요. 홍성준, 이번에는 홍성준의 차례. 하지만 정찬우
샅바를 잘 챙기는 먹었. 자, 정찬우 선수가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좋네요.
2대 0으로
자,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2대0으로 승리를 거두고 예전에 진출합니다.
이렇게 다음 경기에 진출하게 돼서 동작구청의 박태중 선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자, 홍성준과 정찬우의 태백급 2조 예선 첫 번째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청사빠 태안군청의 최성국 선수, 홍사빠는 문경새재 씨름단의 송준혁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선수의 맞대결에서 승자는 증평군청의 손